자, 이제 이 문제는요, 활용 문제인데, 곡선 활용 문제인데, 앞에서도 얼추 비슷하게 극한 쪽에도 한번 살펴봤던 거랑 유사한 건데 한번 볼게요. 곡선 위에 점 일, 이가 있대. 일, 이가 있는데 이 접선을 L이라고 표현한대. 그리고 L이라는 놈이 P를 지나면서 L의 수직이네. 이런 애를 만들어 봤더니 그 L의 수직인 직선을 M이라고 했고, L과 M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넓이를 구해보시오 라고 나온 게 문제네. 한번 읽으면서 봤어요. 읽으면서 봤어요. 이거 위에 점 일, 이 줬잖아. 잘 안 되겠으면 삼 차 함수 그래프로 표현해 볼 거야. 일, 이가 여기 어딘가 일, 이가 있다고 해봐봐. 일, 이가 있대. 접선이라면 요렇게 한번 그려볼 거야. 이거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한대. 이렇게 L. 그리고 P를 지나고 L의 수직인 걸 M이라고 한대. 어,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수직이래. 수직. L을 지나는 거. P를 지나면 접점이 될 수도 있고 접점이 아닐 수도 있고, 뭔가 P를 지나면서 이렇게 수직이래. 그리고 L의 수직인 걸 M이라고 한다면 이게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골라보시오. 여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있었어. 여기 어딘가에 Y축이 있었다고 해봅시다. 일, 이니까 여기 이렇게. 말 되나요? 그러면서 Y축과 P라는 점에서 뭐 수직인 거 해가지고 넓이를 구해봐라. 이런 형태의 얘기라고 보여지네요. 그래서 그냥 표현만 그렇지 직선식에다가 뭔가를 나타내 보는 거야. 여기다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한번 표현해 보고. 자, 보겠습니다. 먼저 좌표에다 이렇게 한번 표시할게요. 이렇게 표시됐고 표시가 됐는데, 이거 위에 점 그랬으니까 뭐 삼 차식을 정확하게 지금 그릴 필요는 없어요. 미분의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삼 차식 정확하게 그리는 거 아닌데 일, 이에서의 접선이다 라고 표현돼서 뭐 대충 그려볼게요. 일, 이가 뭐 여기 어디쯤에 있었다고 보고요. 이렇게 볼게요. 이렇게 얘를 일, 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. 일, 이라고 잡아놓고 이 L이야, 이게 직선이 L. 그런데 점 P 얘를 지난대. 얘를 지나 요렇게 이게 P였고 지났어. 뭐 하면서 수직이면서 요 얘기 이렇게 나오지? 그림에다 표현할 때 아무것도 아닌 게 보여.
맞나요? 자, 그럼 구해볼게. 뭐뭐가 필요해? 이 점 줬어. 근데 아까 같이 세 점의 좌표 그것까지 쓸 필요 없어. 왜? y절편만 안다면 밑변이 알 거고 높이가 이렇게 일로 나올 거니까. 그래서 직선 L 먼저 구할게. L 먼저 구합시다. L을 구했더니 y 마이너스 이는 f prime 일에 x 마이너스 일로 구해지겠네. f prime x는요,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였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다 이를 집어넣은 f prime 일은 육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가 됐고 요건 사입니다. 라고 구해지겠네. 그래서 식이 하나 만들어졌어요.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입니다. 이렇게 사 엑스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어 볼 거야. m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수직인 직선이야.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몇이라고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. y 마이너스 이는 똑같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앞에 거를 보고 만들 수 있네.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래요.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고 플러스 일 넘어왔더니 플러스 사분의 구다 라고 해서 식 두 개가 만들어졌어. 그럼 여기 y절편을 찍어 볼 거야. 하나는 지금 밑으로 다 했지만 하나는 영 마이너스 이고 하나는 영 사분의 구래. 그럼 거리를 구해봤더니 밑변의 길이는 사분의 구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되겠고 사분의 구에서 마이너스 이를 뺐더니 사분의 십칠이 되는가? 높이는 뭐가 됩니까? 그랬더니 높이는 요 부분이 높이가 돼서 아, 일 했더니 일이 밑변이 되니까 높이는 일이 됐습니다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니까 이분의 일에 일 곱하기 사분의 십칠이요 라고 해서 팔분의 십칠 이렇게 골라주면 팔분의 십칠이 나옵니다. 어려운 얘기 하나도 아니에요. 그냥 그림을 아까 이해를 위해서 그렸고 그림 그려진 것 같고 음, 찾으면 되고 그림이 굳이 안 그려지더라도 대략적인 상황에서 따지면 어, 활용 문제 요거 찾는 건 어렵지 않게 됩니다. 됐죠? 뭐 여기서 질문할 거 있나요? 괜찮아요? 그래서 직선 L 하나 잡는 거, 직선 M 잡는 거 두 개 통해서 L과 M을 가지고 Y절편 찾는 거가 의미가 있었었어요.